네, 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proteus를 이용해서 쉽게 직렬 입력, 직렬 출력에 shift register를 만드는 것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우선은 세 개의 소자들이 필요한데요. 디티에프에프라고 검색하시면 이러한 모습의 D flip-flop을 찾아보실 수 있고요. Logic probe와 logic state, 이 총 세 가지만 있으면 직렬 입력, 직렬 출력의 레지스터를 만들 수 있습니다. 우선 이렇게 네 개의 D flip-flop을 직렬로 놓은 상태에서 D의 입력 그리고 clock의 입력을 만들어준 다음 각각의 probe는 각각의 flip-flop의 상태를 봐서 이게 정상적으로 shift 되는가를 확인해 줍니다. D의 입력으로 넣는 이제, 이제 logic state를 연결을 해주고요. 그리고 이 D flip-flop의 출력은 다음 flip-flop의 이제 입력으로 들어가게끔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해줍니다. 최종 출력은 이 logic probe를 통해서 나오게 되겠죠. 각각의 probe는 각각의 flip-flop의 상태를 확인해서 이게 정상적으로 shift 되고 있는지를 표현해 줄 겁니다. 그래서 clock 또한 동일한 clock으로 연결을 해주고요. 이 상태에서 완성입니다. 자, 이제 시뮬레이션을 돌려보면 이제 logic probe가 이제 정상 물음표에서 이제 영으로 뜨는 걸 볼 수 있는데요. 지금은 회로가 작동 안 했기 때문에 아직 영인 상태입니다. 일의 신호를 주게 되면 첫 번째 D flip-flop에 일의 신호가 들어가는데요. 아직 이 clock에 의해서 D flip-flop이 작동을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입력만 일인 상태입니다. 이 clock은 상승 엣지 trigger로 작동을 하기 때문에 영에서 일의 신호로 clock이 바뀔 때 D flip-flop이 작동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이와 같은 형태로 다음 출력으로 이제 첫 번째 D flip-flop의 출력으로 일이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다시 영으로 바꾼 다음 또 일이 됐을 때 그 다음 flip-flop이 또 작동을 해서 일이 넘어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여기서 D의 입력을 영으로 주고 또 shift를 시키게 되면 이 숫자가 계속해서 옆으로 shift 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